빨리 뛰어, 뛰어. 굉장해, 굉장해. 굉장해. 일단 담아보도록 할게요. 밥 먹을 거예요.
몇 층이지?
아. 문이 열립니다. 와우. 제주도! 제주도! 이거 잘 코스예요. 소빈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봐봐봐. 야, 나 진짜 힘들게 잤어. 위에 올라가고. 내 말 듣고 있지?
어?
짠. 이것은 잠옷. 어휴. 이것은 이불 옷입니다. 일단 한 시간은 자는 거지. 잘 어울려, 나랑 색깔?
응, 자자.
어. <laughs> 그건 침대예요. 전 예쁘니까. 공항 도둑한테 양보했죠. 어? 안녕. 2시간 반이나 자버렸어. 저희 어디 가죠? 이너프. <laughs> 이곳은 앞에 있는 도라르바. 좋다.
아, 저희
제주도 오빠들 있어요. 제주도 오빠들. 잘생겼어, 잘생겼어. 내 거예요. 내 거. 왼쪽은 내 거. <laughs>
날씨가 좀 안 좋다, 그치?
빠르네.
애월이에요. 대박. 귀요미 애기들이에요.
귀요미.
물어볼까?
안녕.
안녕.
아, 귀여워. 동생이야?
귀엽다, 너네.
아, 너무 귀엽다.
인사해줘. <laughs>
여기 살아? 응.
대박, 부럽다.
우린 놀러 왔어.
이거 누나 유튜브에 올려도 돼? <laughs> 자. 귀여워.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. 귀여워. 안녕.
개 짖는 소리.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나나나나나.
만나요.
둘이서 귤 완전 귤이 많. 야, 다 귤밭이야. 미치. 제주도.
구름말.
<laughs> 아, 추워. 아, 근데 겨울이라는 거. 아이고.
완전 시골이야, 여기. 와. 어, 야, 거기가 딱 예쁜 것 같아. 그래? 어, 우리 둘이 같이? 더럽지만 손잡고 있어? 나무. 야, 그것도 모르면 해결해. 덜 이상. 덜 이상. 덜.
갑니다, 저희는. 아빠, 아빠, 아빠. 귤밭이에요, 귤밭. 안녕. 안녕, 제주 1일차. 귤. 안녕.
나 눈앞에 있어.
저곳이에요, 여러분. 대박, 나도 귤 장사하고 싶어. 나 귤 장사하거든.
대박스.
됐어요. 이나플.
이나프.
애월에 있는 곳입니다.
야,
제주도. <laughs> 헐, 완전 예뻐요.
저거 봐.
이쁘다. 여기는 사진 찍는 곳이에요. 이쁘다. 사진 찍는 곳이에요. 왔는데 굉장히 이상합니다. 잘못 눌렀나 보다. 아, 근데 괜찮아. 안 괜찮아.
아, 괜찮아.
<laughs>
다시. 블랙 테두리가 더
얼굴 또 안 던지노? 아, 이쁘다. 이쁘다.
예쁘다.
짠. 야. 지금 이거 먹는다. 우리 빨리 먹으러 가야 돼. 적당히 해줘.
좀 들어봐.
아이스크림 먹어.
아, 존나 신비의 섬이야?
신비의 섬. 아무 노래나 틀어. <laughs> 신나는 걸로. 뭐 이거 해리포터잖아. 니 말래?
혹시 이거는 하나 더. 응, 이게 내려가게.
예쁘다.
응, 잘 어울린다.
정말?
응.
원래 내일 계획이 그 뭐시냐 낚시였는데 낚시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야, 횡단보도 가서 가자.
그래서 낚시 예산으로 여기 갑작스럽지만 커플 시계를 샀습니다.
야, 인도 가자.
여기는 편집샵인데 그냥 있길래 와봤어요. 이쁘다. 다 세일한대요. 이게 남포동 느낌? 뭐가 굉장히 많고요. 네. 이제 씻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아침부터 달렸어요. 로션을 발라줄 거예요. 이거를 샀는데 이게 이니스프리 건데 좋아요. 제가 원래 이거 그린 티 썼는데 좋다고 하길래. 오! 일단 요건 스킨이고요. 얼굴에 발라줄게요. 1,800원, 500원이었는데 생각보다 비쌌거든요. 이렇게 오늘은 1일차 끝났습니다. 오늘 이건 크림. 오늘 별로 되게 뭐가 없었는데 뭐랄까 뭔가를 체험하고 구경하고 그런 게 아니라 약간 힐링? 그냥 그렇게 하러 온 거라서 이렇게 여행을 마쳤습니다. 립밤. 이제 저는 이렇게 잘 준비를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아침밥을 잠시 먹고 올 거예요. 사실 지금 아침이 아니지만 이거는 갈치국이에요. 갈치 대박. 나 처음 봐.
응. 이곳에서 먹었습니다. 맛있어요, 그쵸? 오늘은 저희는 어디 갈 거죠? 욕장! 그러면
아, 너무 좋은데.
이것은 바다인데요.
여기는 이호동입니다.
이호동입니다.
전 강호동이 아니야. <laughs> 너무 예쁜데?
아, 네네네. 풍경이. 예쁘다. 인명 구조함. 이거 떨어지면 내가 구해줄게. 한번 떨어져 볼래? 아, 진짜 예쁘네요. 그쵸? 아, 하지 마세요. 아, 예쁘죠, 여러분? 예쁘다. 어, 예, 예, 예! 어, 예뻐. 추워. <laughs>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
바다, 바다. 아, 굉장히 지금. 방금 저희 주인분이 도와주셨어요. 저희가 실시간으로.